뭐야? 인증 완료. 슴슴하네요. 고마워, 에이들. 예. 갔다 오세요. 맛있겠지. 베이글 진짜 먹고 싶었어. 오, 잘 나와잉. 예.
덥지 않아?
그니까 좀 불안하지?
아니, 이거 크림 푸다가
어.
어디로? 저기 안 오네.
들어갈까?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생각해봤거든.
근데 이거 한번 한번 치는 순간 끝나는 거야.
내가 어, 아니 아니 글 치는 게 아니라 이거 푼다고 모르고 쏟아.
아, 맞네, 맞네.
바로 그냥 자빠져.
안 되겠다. 너무 힘들다, 진짜. 어때, 배경? 배경 좋아. 기다려봐.
혹시나 이래?
어. 약간 그 드라마처럼 이렇게 찍으면 돼. 약간 저쪽으로 가서. 여기? Good, good. 너무 근데 돌아다녀가지고 소스가 다 옮겨서. 샐러드 소스가. 신발을 잘못 신었어. 다시는 부럽지 않고 신발을 신지 않아. 아, 너무 음. 먹으면 탈진할 것 같아. 맛있지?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네 명, 이후 두 명은 같으나 백신 접종 완료자 동석 가능 인원이 바뀝니다. 십팔 시 이전에는 두 명, 이후에는 네 명 추가 동석 가능합니다.
동거가족 경우에는 인원수 제한이 없습니다. 매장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음.
Let me introduce the government's plan to reorganize the number of private gatherings. The basic number of people for before eighteen o'clock and to after eighteen o'clock are the same. The number of people who are vaccinated will change. The more people are available before eighteen o'clock and the more after that. There is no limit to the number of people in the case of family members living together. Please refer to the use of the store. Thank you.
어, 꼼꼼하게 먹어. 꼼꼼하게.
그니까. 잡을까? 안 보여. 잡으려면 안 보여. 두 마리야?
잡은 거 같아. 잡았어.
어, 잡았어?
닦아줘.
그니까.
아, 스트레스. 그리고 또 배고프다.
아, 불닭볶음면 맛있겠다.
내가지맛 불닭볶음면 엄청 맛있다니까.
그게 뭐야?
내가지맛 불닭볶음면 몰라요?
불닭볶음면은 어디서 말이야?
저도 그랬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저 원래 그것도 안 좋아하거든요. 다른 거? 그것도 안 좋아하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맞아. 그런, 그런 짓 하는 거.
안녕. 아, 오랜만이에요. 꿀단지 여러분들, 저는 은채입니다. 오늘 갑자기 이렇게 나타난 이유가 뭐냐면요. 니스 언니가 저한테 엔딩 요정의 기회를 줬어요. 하긴 내가 없는 허니스는 요즘 굉장히 허전할 거야 뭔가. <laughs> 음, 요즘 날씨도 추워지는데 다들 아프지 않고 감기 걸리지 않고 잘 지내고 있죠? 오늘은 제가 그냥 짧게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자, 일단은 그거 아세요? 일단은 진짜 많이 하는 거 사람들. 일단은 아 일단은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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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잘 잘라주세요, 언니. 자, 일단 <laughs> 그래서 언니 얼굴을 좀 이쁘게 편집해주세요. 알겠죠? 제 얼굴이라고 하지 말고요. 아무튼 일단 이번 주 허니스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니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지금 사랑해주시는 것처럼 저한테 엔딩 요정의 기회를 준 니스 언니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와 니스 언니가 함께 있는 허니스 채널에서 영상으로 다음엔 꼭 만나요. 꿀단지 여러분들 안녕. 굿바이.